안녕하세요. 중고차 마당입니다. 이번 차 벤츠 S클래스 S 육백 L 십이 기통 S 육백 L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초도 등록한 차량 S 육백 L 완전 무사고 등록 차량이고요. 자, 이 차 제가 상품화 작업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다 이렇게 가깝게 근접해서 촬영하시, 드릴 때 제가 상세하게 포인트 포인트 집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세는 아주 갑, 상태 갑 이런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차를 만들어 본 거, 이렇게 상품화 작업에 공을 들여 본 차는 또 드뭅니다. 자, 이 차가 어제 비 많이 왔습니다. 오락가락 하면서도 하루 종일 비가 오는 그런 상태를 유지했던 날인데 하단부에 물이 튀었어요. 어, 그거는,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맨 밑에 데코 라인, 요 밑에 보면은 데코 라인 밑에 쪽에는 가능하면 저는 면수건을 대지 않습니다. 그리고 광택 작업할 때 제가, 어, 비를 맞아서 광택 작업을 제가 직접, 광택 작업이 아니죠. 어, 왁스를 바를 때는 삼천 원짜리 면수건 하나 한 번 사용하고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 번 사용하지 <laughs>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하단부는 흙이 튀어서 묻어있는 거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세차장에 가서 물로 세척 후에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지금 자세는 전부 다 보셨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좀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 내용을 보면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은 좀 있는데 보험 이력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순수, 그러니까 보험 사기 있죠. <laughs> 그런 자발적으로 자차 보험이나, 아, 자기 가족 차로 이용해서 보험 처리해서 괴한데 엄한데 수리한 내용, 신뢰를 왜 보험 처리를 하죠? 어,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는 거는 감안하시고요. 이게 차량 사고에 의해서 나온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판 절대 교환된 부분 없고요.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만들었어요, 제가. 아예 만들었고요. 이 차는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어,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조금 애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이 년에서 십오만 킬로미터 탔다 그러면은 일 년에 정확히 일만 킬로미터만 탔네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외판 상태에 지금 거리 두고 좀 찍었는데 지금부터는 가깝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근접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그릴부터 보실게요. 그릴 <laughs> 완벽하게 신품으로 다 교체가 된 수준, 헤드라이트 상태 완벽입니다.
구십오 점, 백 점, 백 점? 에이, 구십오 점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그걸 뭐 또 백 점이라고 말하냐 하실까봐. <laughs> 자, 밑에 하단부 데코라인, 포그 램프 깨끗하고요. 외판에 실스크래치나 이렇게 dent 해야 될 자리나 이런 부분 아예 없습니다. 깨끗해요. 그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지금 제가 휠을 보여드리고 있죠. 휠 어제 복원 작업을 해서 네 개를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신차 수준급 휠 그대로. 자, 요 휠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요 색상 있죠. 요게 섀도우 색상인데 요 색상으로 전체를 도장한 휠이 하나 있어요. 그걸로 바꿔서 가져가셔도 돼요. 아니면 그 휠을 네 짝을 타이어 트레이드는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 되는 거 여러분들께서 그냥 백만 원만 더 추가해서 두 개 다 가져가셔도 되세요. 자, 브이십이 마크, 브이십이 엔진 상태. 자, 이거를 제가 공업사를 세 번이나 간 차입니다. 먼저 점화 코일 모듈 한번 교체, 처음에, 그 다음에 산소 센서 교체 다시 요렇게, 그 다음에 그 잡다한 정비 확인차 또 한 번, 요렇게 세 번을 갔다 온 차고요. 썬팅 상태 완벽합니다. 고급 썬팅지고요. 외판에 지금 운전석 도어나 뒷도어 상태 보시면 스크래치나 문콕이나 없다는 거 보시고요. 뒤쪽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네 개를 동시에 했으니까 타이어 트레이드 사진으로 보시는 그대로 깨끗합니다. 뒤쪽 휀다 쪽, 뒤쪽 범퍼, 요 하단부요. 요 흙 튀었잖아요. 여기 어제, 어제 비오가 오는데 요 부분은 제가 걸레질을 안 해요. 못해요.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물 세척한 다음에 닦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고요. 뒷 자세 에스 육백 엘, 에스 육백 엘은 자세가 틀리죠. 하단부에, 어, 출구, 더블 출구 머플러 보시면, 그래서 어떤 분은 에스 오백에다 에스 육백을 붙이시는 분 계셔요. 그러면은 저희 같은 사람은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맞춰서 교체를 하셔야 되세요. 이거 보시고요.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 상태 정말 깨끗하죠. 휠 상태. 캡 말이죠. 캡. 제가 이게 문양 있고 색상 칠해진 벤츠 엠블럼 캡, 휠 캡을 바꿨었는데 아무래도 요게 예쁜 것 같아서 민자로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브이아이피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차예요. 완전 무사고라는 거는 외판 교환이 없어야 되고 판금이 없어야 되고 뼈대 다친 게 없어야 됩니다. 범퍼는 여러 번 교체가 돼도 할 말이 없는 거고요. 도로교통법상 교통부에 지정된 사고 유무 표기 방법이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렇다고 해서 완벽한 백 퍼센트 제로 완벽한 신차 수준은 그렇게 비교하신다면 중고차 사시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중고차로서 내가 상품화를 비용도 많이 들이고 상품화를 하느라고 얼마만큼 애를 들였는지 정말 내가 탈 차 이상으로 했습니다. 자, 또 드릴 말씀은 많은데 너무 시간이 지연될까봐 그대로 부분 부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그 포인트마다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스크래치도 없어요. 손톱 스크래치도 없고요. 실내 들어갑니다. 도어 상태 보시고요. 질감 같은 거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되고요. 깨끗하고 이 부분 armrest 울지 않았죠. 이 부분 버튼 부분 깨끗하고요. 그 시트 쪽 볼게요. 시트 깨끗하죠. 이런 부분 깨끗하죠. 지금 긁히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찢긴 부분 더더욱 없고요. 완벽한 상태 유지한다. 아, 일단 시트에 앉겠습니다. 고스트 door closing 닫히는 소리고요. 더블유 이십일 S 육백 엘 출고가 삼억, 십이 년 칠월 등록 차량. 동승석 시트 상태 보시고요. 동승석 도어 상태 전체적으로 보십니다. 대시보드 쪽 보시고요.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제가 핸들 같은 거 상품화 작업을 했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한 것이 아니고 상품화 작업을 비용을 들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는 지금 하나뿐이 없어요. 이 차 사시는 분께 제가 키는 하나 추가로 사신 다음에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팔십만 원짜리. 네, 팔십만 원에 맞추지는 않아요. 약간 가격을 좀 빼요, 저는. 그래서 그래도 키 하나뿐이 없는 차가 수없이 많은데 이렇게 고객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한 해드리겠다 하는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좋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사물함 볼게요. 사물함에 원본 매뉴얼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 보시고요. 계기판 보시고요. 팔 인치 중앙에 버튼, 옵션 버튼 보시고요. 이 십이 기통 에스 육백은 완전 저거로 보시면 되세요. 풀 옵션. 출고가가 삼억이고요. 또 천정은 가죽이고요. 세무 가죽. 가죽이라 열 차단율이 좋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트윈 선루프고요. 이렇게 뒤쪽, 앞쪽. 지금 선루프 차양막만 열어놨습니다. 이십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대시보드 앞쪽에 보면 공조 시스템 브이십이, 이거는 에스 육백을 표기하는 거고요. 아날로그 시계. 그 다음에 여기는 디비디 플레이어, 씨디 플레이어가 됩니다. 씨디 넣어도 되고, 여기 긁히지 않았죠. 깨끗하죠. 제가 깨끗하게 처리를 했어요. 제 손으로 직접 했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컵홀더 깨끗하죠. 컵홀더. 이거는 뭐 시가잭 부분인데 담배 안 태우신 차고, 여기는 기능 버튼들, 암레스트, 암레스트 울지 않았죠. 깨끗하죠. 대개 이 더블유 이 시절에는 십이 년도까지, 십삼 년 전까지는 우는 게 많았어요. 근데 이 차는 깨끗합니다. 이 리모컨 키는 제가 하나 추가로 맞춰 드리도록 하고요. 음악은 끄겠습니다. 에어컨은 자동으로 구동되고요. 에어컨 끄겠습니다. 자, 모니터는 라디오로 활성화됐고요. 계기판 보실게요. 계기판도 깨끗하죠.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어요. 소리, 이게 아름답습니다. 웅, 팍 하면서 엔진이 걸, 시동이 걸리죠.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합니다. 지금 에스 육백 치고 지금 워밍업이 된 상태예요. 제가 이쪽으로 옮기면서 워밍업이 됐고요. 요 버튼들을, 버튼 기능들은 제가 별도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괜히 시간만 가는 것 같고요. 깨끗한 정도, 기능의 이상 유무, 이런 거는 에스 육백을 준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차 ambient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뒷좌석까지 지금 따뜻한 색상으로 노란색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색상은 설정해서 교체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보실 거, 보여드릴 거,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되는 차입니다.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되는 것이 아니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된다. 후진 변속했습니다. 모니터 깨끗하죠. 그 다음에 가이드선 깨끗하고요. 모니터 깨끗하고 카메라 깨끗한 거 보여드렸고요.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갔고요. 자, 후석으로 옮겨 가보겠습니다. 여기 일 열에는 이렇게 깨끗한 게 제가 만들었어요. 워낙 깨끗하기도 했었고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다. 자, 전체적으로 일열 상태 보십니다. S 육백 L 마력수 힘이 좋아서 승차감이 그만큼 좋고요. 이 에스 육백이나 칠육공 엘아이를 타셨던 분들은 그 아래급 차기가 어려우셔요. 그리고 보시면 한번 타면은 그때부터는 못 타요. 자, 뒤쪽에 뒷도 상태 질감 같은 거 쭉 보시고요. 이거 지금 삼십 센티미터 거리예요. 카메라하고 제가 직접 촬영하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를 벗어날 방법이 <laughs> 없습니다. 이건 제틀인데 닫아주고요. 요거는 전동 커튼 열고 닫는 버튼이에요. 어, 괜찮죠? 깨끗하죠? 그리고 어떤 차든 뒷좌석은 깨끗할 수밖에 없죠. 다 그렇습니다. 자, 뒷좌석에 앉아볼게요. 제가 습기, 근래에 비가 많이 오고 해서 이렇게 습기 방지를 위해서 요거 습기 방지제, 물 먹는 하마, 차에 트렁크에 하나, 이렇게 실내에 하나. 지금 들어오는 차까지는 제가 넣고 있고요. 한 한 달 정도 선선한 바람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안 넣습니다. 우측 전동 햇빛 가리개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 육백인 만큼 중앙 암레스트에 이렇게 시트 조정 버튼들이 있고, 마사지 세팅 버튼이 있고, 브이아이피석 도어에 질감이라든가 버튼류 보시고요. 깨끗하죠. 그 다음에 요거, 요게 잘 고장나는 부분인데 얘는 다 저기 보험으로 다 수리했어요. <laughs> 이해 못하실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깨끗하고 작동 잘 됩니다. 작동 안 되면 제가 고쳐드려요. 그 다음에 뒤에 모니터, 트윈 모니터 있고요. 천정 보실게요. 얼룩덜룩해 보이시죠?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지금. 제 육안으로 보는 견지는 아주 깨끗한 거예요. 근데 화면상에는 여기 세무 가죽이란 게 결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이렇게 문지르면은 색상이 변해요. 이거는 결 방향에 의해서 빛 반사 각도가 틀려지기 때문에 색상이 변하는 거죠. 그리고 오염된 거 아예 제로는 아니지만 오염된 거 없고요. 이렇게 암레스트는 앞좌석 운전석에서 그 조정 가능한 차고요. 뒷좌석 공간 보시면 이렇게 한 뼘 반, 한 뼘 반 딱 나오죠. 어, 차 공간 좋고요. 차 엔진 상태 엄청 좋습니다. 지금 이 차는 더블유 이백이십일 후반기 엔진이기 때문에 벤츠 엔진은 워낙 원래가 이 엔진이 벤츠예요.
더블유 이이이로 가면은 저는 인정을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항상 일 년마다 디자인 변경해서 이렇게 조정하고 수정하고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자동차 업계이기 때문에 그런 데코라인 깨끗해요. 지금 여기 내가 광약하고 물수건 잘못 지나가지 않은 자리는 조금 저거 한데 다 지워집니다. 그런 상태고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 바닥 오염 상태 보세요. 자, 이거는 뭐 제가 버릴게요. 어, 빈자리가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확실하게 넓고요. 일반 벤츠에 비해서 넓죠. 깨끗하다는 거, 오, 바닥에 오염이 된 게 없다는 거. 또 밑에 사물함도 깨끗하다는 거. 공구 파우치 하나 이렇게 보시고요. 어, 전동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동 트렁크 닫을게요. 작동 상태 좋죠. 제가 이 부분 다시 한번 열고요. 이 부분은 닫힌 상태에서 걸레질을 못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걸레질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세, 저기 물세차 한 다음에 요거 닦으면 여기 같이 스크래치나 그런 거 없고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스크래치가 잘 나는 부분이에요. 많이. 여기 스크래치 안 났어요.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하고 상품화 하는데 공을 많이 들인 차는 여러분들이 얼싸 좋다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점화 코일 한 번 교체를 했는데 한 번만큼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에스 육백 십이 기통 가면 점화 코일이 제일 속썩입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무료 서비스 받으시고요. 일단 성능검사 보증 범위 내에서도 가능은 해요. 그렇지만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바꿔놨기 때문에 저는 안심을 해요. 그래서 이런 말씀도 드리는 거고요. 또 설사 일어난다고 해도 제가 비용 들여서 수리해 드리겠다, 관리해 드리겠다. 고장이 무서우신 분 저한테 부탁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그릴 깨끗하죠? 아이고, 걱정되는데. 자, 카메라 내려놓고 두 손으로 열겠습니다. 자, 앞에 그릴 파손 걱정이 돼서 두 손으로 열고 카메라 다시 잡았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안테나고요. 에, 이 라지에타 보면 깨끗해요. 일반적으로 여기가 지저분한 게 그냥 오래된 차, 요게 교환이 안 된 차들은 이게 지저분해요. 근데 이 차는 라지에타 볼트 풀이지 않았고요. 이, 이 자체가 라디에이터가 깨끗해요. 지금 상태에 벌레 같은 것도 별로 안 꼈어요. 그 다음에 엔진부 보시겠습니다. 지금 냉각팬이 위쪽으로 열기를 많이 뿜어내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상태 밑에까지 보시, 보시고요. 자, 엔진 소리는 아주 극히 극히 올, 그냥 내가 표현, 제가 표현해서는 그냥 백 점이에요. 백 점. 소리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는데 여기는 제가 약품을 다시 뿌리지는 않았어요. 왁스를 뿌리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까맣게 보이게 하진 않았고요. 상품화 한 지는 좀 됐어요. 그래서 휠복원차 다시 갔다 와서 제가 촬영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벤츠 보시면은 대개 여기 빨대 같은 거 이렇게 꽂혀 있잖아요. 이 차는 안 꽂혀 있죠. 빨대가 없어요. 여기에 빨대가 없잖아요. 이거는 유압식 서스펜션 얘기예요. 유압식 서스펜션이 잘 망가지지 않습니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엔진 소리 참 좋죠. 깨끗하죠. 고르고 아무 잡소리 없고, 뭐 벨트 베어링 같은 잡소리 같은 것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요 차가 어, 도시락보다 좀 작은 거, 도시락보다 조금 작은 보조 배터리라고 하는 거, 그것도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이 차는 어, 배터리 성능적으로나 어떤 쪽으로나 완벽한 차다. 또 완전 무사고. 어, 이렇게 보시고요. 제가 이만큼 공들여 본 차는 요게 상품용으로서는, 제 차는 제 이름으로 이전해서 내가 차는 차는 요렇게 공을 들여요. 근데 상품용 차를 이만큼 공들여, 모든 차를 다 이런 식으로 공을 들여야 정상이죠, 사실은. 자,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고요. 어, 자세 한번 다 담겠습니다. 깨끗하고 광 상태, 광빨, 광빨 있죠? 광빨이라고 하는 거, 화장빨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지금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서 저쪽 역광이 들어오는데, 자, 차로 봐서는 좌측에서 한번 다시 담고요. 요거 영상 다 보시면요, 강남에서 가져온 S 오백 L 차량 소개해 드릴 테니까 요 차 안내 방송, 아, 요 차를 먼저 보시고 요거를 그 차 광고 다음에 이 차를 <laughs> 넣어야 되겠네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S 육백에 십이 기통 승차감 완벽한 거, 잡소리 일체 없고, 에, 운전석에 앉아서 주행하시다 보면 밑에서 뭐가 이렇게 부품들이 흐트러진 상태의 그런 느낌이 아니고 꽉 잡아주는 느낌 나는 차, 그렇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laughs> 밑에도 손을 봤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은. 자, S 육백 L 추천드리는 검정색 이 차는 손해보는 차 아닙니다. 이득 보는 차예요. 사시는 분이 이득 보시는 차. 완벽한 차. 정말 완벽합니다. 완벽하지 않으면요, 제가 다 챙겨드려요. 하단부는 제가 저기 먼지 털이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놔뒀습니다. 어제 비를, 빗물이 튀었어요. 운행하면서. 휠은 복원을 해서 가져오면서. 그리고 타이어는 제가 조금 전에 요거 촬영 전에 <laughs> 저거 뿌렸어요. 타이어에 뿌리는 왁스 있죠? 그거 뿌린 거예요. 그 타이어만 뿌렸어요. 그냥 이건 털어내지 않고 그냥 찡, 저기 뿌리는 거거든요. 타이어는. 그래서 까맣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